저기요. 라구 소스 만들기 영상은 저번 영상인 토마토 스튜 만들기와 재료가 거의 똑같으니까 한번 보시고 와도 좋을 것 같아요. 야채도 깍둑 썰어서 푸드 프로세서나 믹서로 갈아줄 거예요. 만약 믹서가 없으시다면 다져서 준비해주시면 됩니다. 야채 중 당근이 싫으시면 빼셔도 괜찮습니다. 이제 가장 힘든 작업인 돼지고기 마이야르 해줄 거예요. 기름 조금만 둘러서 뜨겁게 달군 팬에 볶아주세요. 돼지고기는 대충 볶아서 넣으면 냄새가 납니다. 그러니 진한 갈색이 될 때까지 바짝 볶아주는 것을 추천드려요. 처음에는 색이 나다가 어느 순간 물이 생기고 수분이 다 날아가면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색이 나니까 참고하세요. 고기의 상태에 따라 저처럼 기름이 많이 생길 수도 있어요. 그럴 때는 대부분 따라버리고 고기만 사용해주시면 좋습니다. 완성된 고기를 큰 냄비에 옮기고 그 팬에 그대로 소고기와 야채를 볶아주는데 실수로 볶는 영상이 사라졌습니다. 야채와 소고기는 대충만 볶아서 넣으셔도 괜찮으니 걱정 마세요. 후라이팬에 물 넣고 눌러붙은 맛있는 맛을 긁어서 넣어주고 와인, 허브, 조미료, 소금, 후추 넣으면 거의 완성됐어요. 이번 크리스마스 요리의 특징은 조리는 쉽게 정성은 많이 해요. 이대로 최소 삼십 분에서 한 시간 끓여줄게요. 많이 졸아서 살짝 되직해졌다면 이제 저어주면서 월계수잎을 건져주세요. 마지막으로 파르미지아노 치즈를 갈아서 넣어준 다음 녹을 때까지만 끓여주시면 끝입니다. 보통의 라구는 토마토를 넣고 빨갛게 만드는 게 많아요. 하지만 이렇게 화이트 라구를 만들면 크림, 토마토 파스타를 둘 다 만들 수 있어요. 파티 준비할 때 딱이겠죠? 파스타 면만 다르게 하면 아무도 소스가 같은지 모를 거예요. 미리 파스타 면을 삶아놓고 필요할 때 마늘 조금 볶아서 라구 한 국자, 생크림 한 컵 넣고 파스타 넣고 잘 볶아주시면 화이트 라구가 되고요. 똑같이 마늘 볶아서 라구 한 국자, 토마토 퓨레 크게 한 수저, 물 조금 넣고 끓이다가 파스타 넣고 잘 볶아주면 토마토 라구 파스타가 됩니다. 마무리로 기호에 따라 파르미지아노 치즈나 모짜렐라 치즈 올려주면 한 번에 두 가지 파스타를 다 만들었습니다. 심지어 이대로 밀폐 용기에 담아주면 도시락으로도 너무 좋아요. 냉장 보관하다가 전자레인지만 돌려주세요. 파티 때 유용하게 사용 가능한 라구 소스 만들기 끝! 실례가 안 된다면 구독 한 번만.